정채연 에스콰이어 연기력 논란 법정극 몰입 방해. 오늘 뭐 떴어? 궁금할 땐 오늘이슈있슈. 구독, 좋아요 꼭. JTBC 드라마 에스콰이어에서 주연을 맡은 정채연. 하지만 방영 2회 만에 연기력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극의 중심을 잡아야 할 캐릭터지만 목소리 톤, 대사 처리, 감정 표현 모두 지적받고 있죠. 특히 법정 장면에서 딕션 부정확, 억양 부자연, 그리고 표정 없는 전달력이 법정극 특유의 긴장감을 무너뜨린다는 반응입니다. 상대역 이진욱과의 호흡도 어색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케미가 전혀 살지 않아 서사의 몰입이 떨어진다는 의견이죠. 총 12부작 중 이제 2회차. 남은 회차에서 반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번 논란, 배우 성장 과정에서 겪는 시행착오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주연 캐스팅 미스라고 보시나요? 오늘 뭐 떴어? 궁금할 땐 오늘이슈있슈.